우리 신들은 에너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파워가 있어야 되겠죠. 파워. 어, 파워가 있는 게 신이 얼마나 질량을 갖추느냐가 파워가 생깁니다. 비물질 에너지가 파워를 갖는데 어느 만한 질량을 가졌을 때 어떤 파워를 갖는 거죠. 그러면 인간이 이 벽을 다이아몬드로 해놨을 때 이걸 못 뚫습니다. 파워가 약해서. 어, 그러니까 이 밀도의 그 파워를 우리는 못 이기는 거죠. 근데 신이 질량이 좋아지면 그 파워가 저걸 뚫고 갑니다. 뚫고 가는데 하나도 외상이 없습니다. 어, 신은 그런 파워를 갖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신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는 어떠한 형식으로 나타나느냐. 어, 이 에너지는, 어, 색깔이 없습니다. 어, 어, 이게 신에너지는 원래 색깔이 없는데 색깔을 변화시킬 수는 있다. 음. 왜? 색깔이 나는 게 뭐냐면 물질입니다. 물질에 따라서 색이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신으로 돌아가면 신의 질량에 따라서 색깔을 변화시켜서, 어, 이는, 어, 나타날 수는 있는데 이는 물질 색깔이 아닌 거지. 물질이 아닌 변화를 일으킨 거죠. 그렇게 해서 신은 물질을 운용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어떤 변화도 일으킬 수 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돼가지고 홀로그램처럼 나타나는 수도 있고, 어, 이건 변화하는 겁니다. 변화하는 거지 사실 그렇지는 않다. 어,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뭐 호롱불처럼, 뭐, 뭐 등불처럼 이렇게 아주 뭐 아주 영롱한 불처럼 오는 수도 있습니다. 어, 그것도 에너지를 변화해서 지금 운용하는 거지. 어, 그것도 실질은 아니다. 어, 왜? 이게 뭐냐면 인간한테 나타나야 되니까 인간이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인간이 이 오감으로 전부 다 접할 수 있어야 되게끔 되니까 인간한테 오는 거는 변화를 시켜갖고 오는 겁니다. 어, 근데 신과 신 사이는 스스로 에너지 운용체가 스스로 주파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압니다. 신과 신끼리는. 응. 그렇게 알기 때문에, 어, 그 스스로 이게 교통정리가 다 됩니다. 어. 그러니까 뭐로 나타날 필요가 없는 거죠. 에너지와 에너지 원소들이 교류하는. 그거는 이 물질이 교류하는 건 틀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